안녕하세요. 슬아플래너 스플슬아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결혼준비하기 12탄 답례품에 대해서 이야기해볼 예정이에요. 그럼 오늘 또 함께 가시죠. 답례품. 저희가 저희 결혼식에 참석해주신 하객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조그마한 선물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건데요. 과연 답례품은 꼭 무조건 해야 되는 걸까요? 정답은 필수사항은 아니다 입니다. 하지만 저희 결혼식에 귀한 시간을 내서 와주신 하객분들에게 작은 마음이라도 전하기 위해서 작은 답례품을 준비하는 것도 좋은 생각인데요. 답례품은 대부분 개당 1불에서 3불 정도 되는 가격대를 준비하기 때문에 해봤자 100불에서 300불 정도 들 거예요. 그래서 큰 부담이 되는 건 아니지만 혹시나 여러분들이 조금 욕심을 내신다고 하면은 그래도 예산이 조금 늘어날 수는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결혼식 답례품으로 미숫가루를 준비를 했었는데요. 저희 친언니가 미국에서 미숫가루를 판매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언니 찬스를 써가지고 미숫가루로 준비를 했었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답례품의 가격대가 1불에서 3불 정도 되는데 미숫가루는 인건비라든지 재료비가 정말 많이 들어가요. 알게 모르게 답례품으로 좀 flex를 해버린 좀 상황이 됐지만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미숫가루를 답례품으로 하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 좀 싸게 해달라고 저 언니에게 부탁을 하려고 했더니 여러분들 그게 <laughs> 가격대가 아무리 아무리 낮추려고 해도 원가로 해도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건 힘들게 됐지만 혹시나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저한테 DM 주시면은 제가 저희 언니에게 잘 한번 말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미숫가루가 가격대가 조금 있기 때문에 이거 말고 1불에서 3불 가격대로 어떤 것들이 좋은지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갔던 결혼식에 가장 많이 등장했던 답례품 1위는 바로 초콜릿이에요. 이렇게 예쁜 박스 안에다가 초콜릿 한 3개 정도를 넣어가지고 식사하는 테이블 앞에다가 이렇게 다 놔두시거든요. 그러면은 식사 후에 디저트로 그냥 먹는 것도 괜찮고 또 가격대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가장 많은 신랑 신부님들이 준비하는 답례품입니다. 이렇게 작은 먹을거리로 답례품을 하실 예정이라면은 초콜릿 말고도 그냥 사탕이라든지 쿠키, 그리고 가끔씩 도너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마카롱 이렇게 종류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먹을거리로 하실 분들은 이게 포장이 생명이에요. 예쁜 박스를 찾으셔서 예쁜 리본으로 이렇게 포장만 잘 해주시면은 가격대는 저렴하지만 딱 봤을 때 귀엽고 좀 이렇게 아, 답례품이 있구나 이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가격대가 조금 올라가기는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참 예쁘다고 생각했던 답례품은 바로 화분이에요. 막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큰 화분이 아니라 이렇게 쬐깐한 화분에 이렇게 다육이들이 심어져 있는 화분이 있어요.
그거를 답례품으로 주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이게 딱 출구 쪽에 화분이 쫙 깔려 있으니까 그것도 예쁘기도 하고 되게 의미 있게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음식처럼 먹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집에서 키울 수 있는 거니까 화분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추천템은 바로 캔들이에요. 자, 이렇게 작은 캔들 아시죠? 거기에 여러분들의 이름이랑 결혼 날짜를 스티커로 붙여가지고 주시는 것도 되게 귀여운 방법인데요. 이것도 아무래도 초콜릿이나 이런 것보다는 가격대가 있기는 하지만 조금 귀엽고 의미 있는 선물을 원하시는 분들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답례품을 찾다가 좀 괜찮은 아이디어를 하나 찾았는데 요새는 hand sanitizer를 많이 하더라고요. Hand sanitizer를 선물로 주면은 뭔가 시기에 맞는 선물이기도 하고 조금 센스 있어 보이더라고요. 자, 이렇게 자잘자잘하고 정말 여러 가지의 선물들이 있는데 어떤 거를 선택할지 굳이 스트레스를 받으실 필요는 없는 게 여러분들이 어떤 걸 선택하시고 어떤 걸 선물로 주시더라도 하객분들은 다들 기쁘게, 다들 기쁘게 받으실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게 여러분들의 이름이랑 결혼 날짜를 적으라고 하는 거잖아요. 저도 저희 미숫가루에다가 저희 캐릭터랑 저희 이름을 이렇게 적었는데 되게 귀엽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나 가능하시면 그런 스티커 주문 제작하는 거 어렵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검색하셔서 그런 거 주문 제작하시는 것도 귀여운 팁입니다. 이렇게 답례품을 준비한다면은 과연 몇 명분을 준비를 해야 될까요? 예를 들어 우리 하객 수가 200명이라고 했을 때 200명을 모두 준비해야 될까요? 먼저 초콜릿이나 쿠키처럼 그런 작은 것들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게 남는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작은 것들이니까 나중에 해치우는데 걱정이 되거나 문제는 없는데, 저처럼 미숫가루라든지 아니면 화분을 준비하시는 분들, 그래서 이거를 하객분들이 다 안 가져가셨을 때 재고가 40, 50개 남아버리면은 여러분들도 이 재고를 <laughs> 처리하기에 되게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계산을 잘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점은 대부분의 하객분들이 답례품을 챙겨가지 않습니다. 미숫가루 이런 것도 비싼 거니까 하객분들이 다 챙겨갈 것 같으시죠? 저는 하객 인원수보다 훨씬 적게 준비를 했는데도 한 3, 40개가 남았었어요. 일단 여러분들이 답례품을 식사 테이블 앞에다가 놔둘 예정이시라면은 그냥 하객 인원 수대로 그냥 다 준비하시는 게 좋고요. 아니면 저처럼 나가는 출구 쪽에 이렇게 큰 테이블을 해놓고 답례품을 놔둘 예정이시라면은 굳이 하객 수를 다 맞춰서 놔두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또 이게 상황마다 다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다 가져가지 않았는데 여러분들의 하객분들은 다 챙겨갈 수도 있기는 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좀 이건 <laughs> 도박인 것 같긴 한데 잘 생각하셔서 준비하셔야 됩니다. 제가 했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처음에 예상했던 하객 인원수가 200명이었는데요. 200명에서 먼저 저희 직계 가족들을 뺐어요. 저희 아빠, 엄마, 오빠, 언니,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다 빼니까 한 30개가 제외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170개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왠지 안 가져가실 것 같아가지고 저는 150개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랬는데도 3, 40개가 남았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다른 결혼식을 갔을 때 답례품을 굳이 챙겨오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잘 생각하셔서 만약 한 3, 40개 정도는 빼고 준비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답례품에 대해서 정리해 드렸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굳이 답례품에 큰 돈을 투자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초콜릿이나 캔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적당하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조금 더 투자하고 싶다 하시면은 화분 이런 것도 괜찮긴 하지만 제 생각에는 그냥 초콜릿 캔디 정도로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점점 결혼 준비 시리즈가 짧아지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첫 번째 좀 중요한 것들을 다 몰아놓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들이 빨리 끝나는데요. 그래도 뭔가 하나씩 끝낼 때마다 저도 결혼 준비 하나씩 끝내는 기분이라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결혼 준비 열심히 그리고 행복하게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결혼식 순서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이에요. 그러면 다음 결혼 준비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안녕.